현대차그룹이 세계적으로 까다롭기로 유명한 미국 충돌안전평가에서 최다 수상 기록을 세우면서 가장 안전한 자동차 브랜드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현대차그룹이 최근 오 년간 미국 고속도로 안전보험협회의 충돌 안전평가에서 최고 안전한 차에 선정된 차량 수가 백여섯 개 모델로 글로벌 자동차 그룹 중 가장 많았습니다. 같은 기간 도요타는 팔십 개, 폭스바겐은 육십이 개, 마츠다는 사십 개 모델이 TSP 이상 등급을 받았습니다. 특히 최근 아이아이에이치에스의 평가 기준이 대폭 강화된 상황에서도 현대차그룹은 높은 성과를 유지해 더 주목받고 있습니다. 지난해에는 뒷좌석 탑승자를 포함한 새로운 정면 충돌 평가가 도입됐고 올해부터는 이 항목에서 훌륭함을 받아야만 TSP 플러스 등급을 받을 수 있습니다. 보행자 충돌 방지 평가도 주간, 야간 성능이 모두 양호해야 TSP 이상 등급이 가능합니다. 현대차그룹은 전기차 부문에서도 안정성을 입증했습니다. 유럽의 신차 안전 평가 프로그램 유로 엔씨에이피에서는 아이오닉 파이브, 식스, 기아 이유브이 식스, 나인, 쓰리, 제네시스 지브이육십 등 전용 전기차들이 모두 최고 등급을 확인했습니다. 이 같은 성과는 철저한 충돌 실험과 시뮬레이션을 통해 축적된 기술력에서 나왔습니다. 현대차는 차종당 실제 충돌 실험을 백 회 이상, 슈퍼컴퓨터 기반 시뮬레이션은 평균 삼천 회 이상 진행해서 최적의 안전 설계를 구현하고 있습니다. 현대차그룹은 세계 각국의 충돌 안전평가에서 잇단 최고 성적을 기록하면서 안전성과 상품성이 높은 브랜드라는 소비자 인식이 확산되고 있다며 이러한 기-, 신뢰가 글로벌 판매 증가로 이어지고 있다고 밝혔습니다.